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 티비입니다. 지금 나온, 어, 블룸버그 정보에 의하면, 어, 삼월 삼일까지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우선 기사 대략적으로 핵심적인 것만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금리가 그전, 아, 석유가격이 갑자기 올랐다가 내렸잖아요. 그거는, 어, 혹한이 와서 그렇다. 제가 그전부터 계속 강조를 했죠. 근데 이제 얼음이 얼었다가 녹으면 어떻게 된다? 일시적으로 오히려 더 올라간다. 기대치 때문에. 올라갔다가 실제적으로 완벽하게 얼음이 녹아버리면 어떻게 되죠? 본격적으로 기름 공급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값이 내려가요. 그리고 핵심은 뭐냐면 여기 보면, 음, 저번에 알려드렸죠. 그러니까 오, 아펙 그 석유연합기구 말고 아펙 플러스라고 있어요. 그 플러스에 러시아가 들어가요. 러시아가. 그 모임을 하는데 언제 하냐면 삼월 사일날 한답니다. 삼월 사일날. 아펙 플러스가 러시아죠. 핵심은 러시아죠. 러시아와 사우디 이렇게 회의를 하는데 이때 만약에 합의가 되면 말 그대로 유가는 안정적으로 이렇게 흘러간다는 거죠. 음, 제가 봤을 때는 이 아, 여기서 안정적이다, 스테이블하다는 의미는, 어, 유가가 조금 더 내려간다라고 판단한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 인플레이션율은 어떻게 될까요? 내려오죠. 그러면 십 년 국채 금리는 어떻게 될까요? 또 내려오죠. 그러면 달러는 어떻게 돼요? 달러 가치도 내려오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전 세계의 어떤 인플레로 인한 전 세계가 지금 주식시장이나 선물 이런 것들이 다 지금 콤마 상태잖아요. 그걸 해결하려면, 지금 당장 해결하려면 미국이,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사우디를 압박을 해야 돼요. 압박을 해서 이 합의를 이끌어내야 돼요. 그거 말고는 지금 현재 단기간, 어, 에 처방할 수 있는 어떤 그 치료약이라고 할까? 그거는 아직은 없어요. 왜 그러냐면 미국 입장에서는, 어, 돈을 더 퍼내지를 못합니다. 제가 정보가 있거든요. 그리고 파월이 나서서 어떤 부분을 이렇게 자기가 희생양에 대해서 지금 뭔가를 하려는 포지션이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오히려 파월은 시장을 이 상태로 두려고 하고 있다고요. 아시겠죠? 그 부분 참고하시고, 음, 삼월 삼일까지는 톰 아저씨 그 영상 그거 안 나오실 것 같고, 그 마지막 남은 리스크는 제넷 앨런인데 <clears throat> 상식적으로 이 <laughs> 제넷 앨런님께서 나와가지고 법인세, 법인세 딱 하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시장은 박살나거든요. 그런데 생-, 관료니까 바이든이 뽑은 관료인데 눈치 없이 그걸 할까요? 우리가, 우리가 뭔가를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이해가 안 되면 입장을 바꿔넣어서, 바꿔놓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정권 초기에 갓 들어온 재무부 장관이 대통령의 어떤 큰 흐름을 다 알고 있는데 그거에 반하는 어떤 포지션을 취할까요?
아직은 아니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바이든 정부의 어떤 어, 내각 구성이, 그러니까 사람은 다 뽑아놨는데 이게 시스템상으로 지금 안정화가 안 돼 있단 말이에요. 한국도 육 개월이 걸렸는데, 예? 그 정권, 전 정권에서 엿먹으라고 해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laughs> 트럼프가 엿먹으라 했단 말이에요. 육 개월 만에 이거 안정이 안 돼요. 미국은 또 스케일이 얼마나 큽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삼월 삼일까지는 우리 앨런 누님이 요건 몰랐지는 안 하실 것 같아요. 즉 삼월 삼일까지는 어, 전 세계 주가는 안정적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다른 부분은 뭐 크게 아직까지 뭐 시장에 영향을 미칠 부분은 없어요. 포인트는 뭐다? 삼월 사일 날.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을 줍니다.